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다민족부 예배를 통하여서 하나님께 최고의 영광 돌리며 우리에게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반갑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기도로 우리 해외 사역 잘 마치고 돌아왔습니다. 현장을 놓고 계속 기도해 주시고 또 현장에 있는 우리 제자를 놓고 여러분 쉬지 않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하나님의 절대 주권이라는 말씀으로 하나님의 메시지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신앙 발판 첫 번째고요. 10가지 발판 중에서 첫 번째 발판인데요. 앞으로 10주 동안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시작해서 신앙 발판 10가지를 계속해서 말씀을 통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상 29장 10절에서 14절입니다. 여러분 성경으로도 여러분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언어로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다윗은 온 이스라엘의 모인 무리들이 보는 앞에서 여호와를 찬송하며 말했습니다. 우리 조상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 찬양을 드립니다. 주를 영원토록 영원토록 찬양합니다. 여호와여, 위대함과 능력과 영광과 승리와 위엄이 다 주의 것입니다. 하늘과 땅에 있는 모든 것이 다 주의 것입니다. 여호와여, 나라도 주의 것입니다. 주는 높으셔서 모든 것을 다스리시며 세상 모든 것의 머리이십니다. 부와 명예가 주께로부터 나옵니다. 주께서는 모든 것을 다스리시는 분입니다. 주의 손에는 힘과 능력이 있어 모든 사람을 누구든지 높이시고 힘을 주실 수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이여, 이제 우리가 주께 감사드립니다. 주의 영광스러운 이름을 찬양합니다. 그러나 제가 누구이기에, 제 백성들이 누구이기에 이렇게 많은 것을 드릴 수 있게 하셨습니까? 모든 것은 주께로부터 나온 것이니 우리가 주의 손에서 받은 것을 드린 것일 뿐입니다. 아멘. 오늘 절대 주권이라는 말이 나왔는데요. 절대 주권. 절대라는 말은 무조건 바뀌지 않는다, 이런 말이고요. 주권이란 말은 예를 들면 비행기를 타는 사람은 운전대 핸들 잡은 파일럿이 가는 대로 가야 됩니다. 중국으로 가는 비행기를 타놓고 아니요, 나는 미국 가고 싶어요, 돌아갑시다 얘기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조종하는 비행기를 타고 있어요. 내 인생의 조종대 내가 잡을 수 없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이 잡고 있습니다. 우리가 할 일은 운전하시는 하나님을 믿는 거예요. 하나님께 오른쪽으로 갑시다, 왼쪽으로 갑시다 말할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 우리의 인생을, 길을 우리가 잘 모르기 때문에. 그러나 하나님은 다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내 인생의 주권을 맡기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첫 번째 인정이란 말이 나왔는데요. 세상은 하나님의 손바닥 위에 있다. 모든 것이 하나님 손에 있다. 이 사실을 인정해야 돼요. 모든 역사는 하나님이 주관하십니다. 대통령은 국민이 뽑는다고 하죠. 그러나 대통령은 하나님이 뽑습니다. 코로나19 사탄이 만들었습니까? 하나님이 만들었죠. 그러면 하나님은 나쁜 분입니까? 아니에요. 인간이 나쁘죠. 인간이 나빠서 이 땅에 재앙이 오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복음을 지키기 위해서 이런 일도 저런 일도 허락하시죠. 제가 이번에 어떤 분의 소식을 들었는데요. 원래 크리스찬인데 신천지로 갔어요. 그런데 이번 일을 통해서 신천지가 정말로 잘못된 단체구나, 그걸 알게 됐대요. 이게 얼마나 축복이고 다행입니까? 여러분, 역사는 하나님이 주관하시고 하나님은 그걸 통해서 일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우리는 두 번째로 모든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온다. 이 사실을 알아야 돼요. <clears throat> 내가 가지고 있는 돈, 내가 높은 자리에 오르는 것, 또 내가 가지고 있는 능력, 내 노력과 힘으로 만들 수 없습니다. 다 하나님께서 왔어요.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도 그렇게 얘기하죠. 성공하려면 내 노력의 1%와 하늘의 도움의 99%가 합쳐져서 성공한다. 근데 진짜 알고 보면 100% 하늘에서 옵니다. 내가 아무리 노력해도 결국 하늘의 뜻대로 돼요. 하나님 뜻대로 된단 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모든 세상은 하나님 손에 있다. 이 사실을 인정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것이 첫 번째 인정해야 될 부분이고요. 그러면 두 번째는 내 인생 안에 있는 절대 주권을 인정해야 돼요. 내 인생 속에 절대 주권. 하나님께서 내 인생의 운전대, 핸들 잡고 있습니다. 그걸 맡기세요. 내가 잡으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께 맡기면 그때부터 인생은 쉬워집니다. 어떤 권사님이 아들이 25살에 암이 걸려서 하늘나라에 갔어요. 아들을 먼저 보내고 나서 얼마나 마음이 슬프시겠습니까? 근데 카카오톡에 그렇게 글을 올려놓으셨더라고요. 아들의 인생을 가장 아름답게 디자인하신 하나님께 영광 돌린다. 그 글을 보면서 아, 이분은 정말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믿는 분이시구나.
그 슬픔 앞에서도 하나님이 허락하신 일이다. 그 믿음을 보게 됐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첫 번째로는 다 맡기세요. 베드로전서 5장 7절에 8절에 여러분 성경 나중에 한번 찾아보시고요. 거기 보면 여러분의 걱정을 다 주님께 맡기세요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빨리 깨달을수록 이익입니다. 늦게 깨달을수록 손해가 나죠. 운전대 핸들을 너무 여러분 스스로 오래 잡고 있지 마세요. 하나님께 빨리 맡기세요. 그러면 뭐가 오죠? 두 번째로 자유를 누립니다. 자유. 요한복음 8장 32절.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서 자유를 얻었어요. 하나님 만나기 전까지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이었죠. 그런데 알고 보면 사탄이 내 인생 주인입니다. <clears throat> 예수님께서 그리스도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피를 흘리고 죽으셨어요. 예수님 자신의 죄가 아니고 인간의 죄, 나의 죄를 대신해서 죽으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 곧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이 순간 이 세상의 죽음의 힘을 잡고 있는 사탄, 이 어둠의 권세가 완전히 꺾였어요. 그때부터는 눈에 안 보이는 사탄 나라는 점점 무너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가 이 세상에 세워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믿고 그분을 내 주인으로 내 마음속에 받아들이면 구원받고 하나님의 아들, 딸이 됩니다. 이제는 내가 내 주인이 아니고요, 사탄이 내 주인이 아니고 하나님이 내 주인이 되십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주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서 영원히 살게 되는 것이죠. 이것을 보고 복음이라고 말합니다. 이게 진리예요. 그래서 요한복음 8장 32절에는 진리를 알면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할 것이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 주인이 바뀝니다. 나의 주인이신 예수님께 내 인생의 운전대, 핸들을 맡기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자유를 얻습니다. 여러 가지 가정에 문제들이 있죠. 내 개인에게도 문제가 있습니다. 돈 문제가 올 수도 있죠. 그러면 너무 힘들어요. 그것 때문에 가족들하고 관계도 어려워지고 또 하나님을 원망하기도 하고. 근데 그게 과연 진짜 문제일까요? 여러분, 왜 그 일이 생겼습니까? 말씀 듣고 기도해 보세요. 그러면 깨닫게 됩니다. 저도 경제 부분 예전에 기도해 보니까 그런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이 깨닫게 해주시더라고요.
하나님이 주신 돈인데 이때까지 내 마음대로 했구나. 정말 성령 인도 받아서 돈 써야 되겠다. 세계복음화하는 가정에 전도 선교를 위해서 주신 돈이잖아요. 내 마음대로 하면 안 돼요. 그리고 또 이런 깨달음이 있습니다. 우리의 가정의 주인은 하나님이시다. 경제의 주인도 하나님이다. 남편이 아니고 와이프가 아니다. 하나님이 주인이다. 그래서 하나님께 경제를 맡겨라. 그렇게 깨달아졌습니다. 지금 혹시 문제 생겼으면 여러분 메시지를 들어보세요. 강단 메시지, 또 다민족부 메시지, 수요예배 메시지, 금요 전도학교 핵심 메시지. 기도하면서 들어보세요. 절대로 돈 문제 해결해달라고 기도하지 마세요. 하나님, 무엇을 원하십니까? 계속 그 질문을 해보세요. 계속해서 질문을 해보시라니까요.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이십니다. 우리의 주인이시죠. 그러면 돈이 생기는 게 아니라 반드시 응답이 오고 해답이 올 거예요. 그러면 문제는 끝입니다. 해결돼도 되고 해결 안 돼도 돼요. 왜냐하면 이미 끝났기 때문에. 망해도 괜찮습니다. 이미 응답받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자유를 얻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결론인데요. 잠언서 16장 9절 말씀해 보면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 앞길을 계획한다고 해도 그 걸음은 여호와께서 이끄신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아무리 열심히 계획을 세워도 결국 하나님 계획한 대로 된다는 말이죠. 너무나도 간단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의 운전대를 잡고 있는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믿고 이번 한 주간 승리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신앙발판 첫 번째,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인정하는 우리 귀한 다민족부 가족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시옵소서. 혹시 이번 주간 문제가 있다면 그 안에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며 자유를 얻고 해답을 얻는 귀한 시간 되게 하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